반야심경을 시작하면서 가장 짧은 경전, 가장 깊은 지혜의 시작. 대표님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. 혹시 살면서 마음을 비워야 해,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번뇌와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가지만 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지혜로운 안내서가 있습니다. 바로 불교 경전의 정수라고 불리는 반야심경입니다. 단 270여 글자밖에 안 되는 짧은 경전이지만 그 안에 우주와 삶의 모든 진리가 응축되어 있다고 해요. 마치 작은 씨앗 속에 거대한 나무의 생명이 담겨 있듯이 말이죠. 반야심경은 지혜의 완성에 이르는 마음의 경전이라는 뜻이에요. 이 경전을 통해 우리는 복잡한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어떠한 번뇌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을 얻을 수 있게 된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짧은 경전이라도 그 깊이는 정말 헤아릴 수 없어요. 한 글자 한 글자에 담긴 의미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이 반야심경을 여러분과 함께 차근차근 아주 쉽고 친절하게 10편의 유튜브 시리즈로 나누어 탐구해 보려고 해요. 마치 보물지도를 따라 보물을 찾아가듯이 말이죠. 이 시리즈를 통해 여러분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갖게 될 거예요. 공이라는 개념이 무엇인지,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마음의 평화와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지 그 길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. 단순히 불교 교리를 배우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가 겪는 많은 괴로움은 결국 내가 무엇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달려 있으니까요. 나는 불교를 잘 몰라서 경전은 어렵게 느껴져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걱정 마세요. 제가 마치 가장 친한 친구처럼 또는 가족처럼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 그저 편안한 마음으로 저와 함께 반야심경의 세계로 첫 발을 내딛어 주시면 됩니다.
오늘은 그 서막을 여는 프롤로그였고요. 다음 편부터는 반야심경의 위대한 이름 속에 숨겨진 의미부터 차근차근 파헤쳐 볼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불, 나무 관세음보살.